실시간 재난안전 정보방송 재난안전 일일구 국제정세와 국가안보 이야기해보는 안보토크 시간입니다. 전쟁기념사업회 백승주 회장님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예.
그 지난주에 태국의 공군참모장 색산 칸타 공군대장이 전쟁기념관을 찾았다고요? 무슨 일이었습니까?
예. 어, 공군 참모장 색산칸타 대장이 찾은 이유는 어, 지난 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에 그 우리가 태국의 티 오십 고등군사 훈련기를 이전에도 많이 팔았는데 추가로 두 대를 구매하는 것을 계약했는데 그 구매한 티 오십 고등훈련기 인수와 관련돼서 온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음, 예, 음,
제가 전쟁기념사업회에 온 지 태국의 군 간부들이 태국의 그 고급 장교들, 군인들은 정치적 영향이 막대하거든요.
예, 예,
사실 태국 왕실과 군이 네.
그렇죠. 예,
태국 정부를 끌고 가고 있다고 판단해야 되는데 그 태국의 삼월 달에는 국방부 장관이 전쟁기념사업회를 찾았어요.
음,
또 저하고.
네, 예,
그리고 또 지난달에 태국 공군사관학교 교장이 찾았고 또 그 전에 또 총참모 총장이 또 찾은 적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태국의 군 고위 간부들이 어, 우리 전쟁기념사업회를 많이 찾는데 뭐 좋은 일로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예.
어, 지금 뭐 사진이 나오고 있는데 저분이 지금 공군 참모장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어, 티 오십 인수와 관련된 이, 이야기 있고 또 이분이 아버지, 할아버지가 어, 한국전에 참전을 해서 조종사로 활동했다 그럽니다.
예, 예, 예,
한국 전쟁에 대한 얘기들 또 현재 한국과 태국 공군 간에 진행되고 있는 방산 협력에 관한 얘기들, 어, 굉장히 깊숙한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음, 예,
그런, 그런 양국 간의 어떤 협력 또 이런 부분에 대해 또, 또 현대사 속에서 태국과 한국과의 관계를 얘기했는데 사실 태국이에요.
어,
지금 우리보다 조금 경제적으로 강하지만 어, 육십 년대 말에 칠십 년대 초에 우리가 아시안 게임을 유치를 했는데 어, 우리가 유치할 여러 가지 국가 재정적 능력이 안 돼서 반납하면서 태국한테 연속으로 한 번 더 좀 유치, 저, 우리가 유치한 걸 태국에 넘겨준 적도 있어서 태국이 우리보다는 어, 육이오 때도 많이 도와줬지만 정말 잘 살았죠.
음, 음, 그렇죠. 잘 살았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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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그런 태국과 옛날 현대사 속에서 얽힌 이야기를 하면서 보냈습니다.
에. 그 할아버지가 육이오를 참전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역할을 이제 수행하셨던 거예요?
그 태국이 그 한국 전쟁 기간 동안에 한 육천삼백여 명의 장병을 보냈는데 특징은 네.
예.
육군도 보내고 해군도 보내고 공군도 보내고 또 한국에 주둔했던 기간, 파병 기간 또 칠십이 년까지 일개 중대가 주둔하고 있었어요.
예.
근데 아버지, 그 할아버지 뭘 했는가 여쭤보니까 그때 이제 수송대 비행기 이제 수송대를 보냈는데 그 조종사를 했다 그러는데 이 예, 태국의 수송대는 주로 어, 지금 표현을 하면 유엔 사령부 후방 기지, 일본과 일본의 어떤 유엔사 기지 안에 어떤 수송 업무를 했는데 그, 그, 그 공군 조종사로 일을 했다 그럽니다.
예. 아, 할아버지도 공군이었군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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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당시 태국 군대가 어, 치열하게 전쟁을 한 부분이 있는데요. 사실 우리 육이오를 앞두고 있는데 육이오 때 전사자가 가장 많은 기간 중에 하나가 휴전협정이 본격적으로 이렇게 시작되는 오십삼 년도 초거든요.
아. 우리가 그 영화 그 고지전에서 봤을 때 그때 그 교착 상태에서, 예.
예, 그래서 고지전은 이제 그 전에 이제 북한 유엔사 공산군 측이 삼십팔 도선을 복귀하지 않고 현재의 경계선을 미래 휴전협정되면 경계선을 한다는 이것이 거의 합의하고 거의 전파되고 있어요.
음. 예. 예.
그러니까 한편으로 더 딸렸고 많은 어, 저 고지 쟁탈전을 하는데 그때 쟁탈전을 할 때 그 포크찹이라고 연, 연평에 있는 영어명으로서는 연평에 있는 하나의 고지인데 그 고지에 무진장 용감하게 싸워서 리틀 타이거 이렇게 별명 받았고 그 미군이 그 고지를 찾, 찾기 하고 찾고 수복 저 지키기 위해서 하루에 삼백여 명이 이백오십여 명이 전사한 전투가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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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고지 전투. 그 고지 전투도 참가를 했고
아, 예. 이제 그 국군과 연합군 다 합쳐서, 예.
그렇죠. 그래서 미군이 태국군의 그 용감한 모습에 대해서 리틀 타이거라는 부대 그것도 하고 해양 수송도 하고 어, 태국이 육군, 해군, 공군을 보내서 한국 전쟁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음. 아까 이제 육천삼백여 명이 이제 참전을 했다고 했는데, 그럼 피해 규모도 어, 상당히 컸, 컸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 피해 규모도 상당하죠. 제가 파악하기로 한 삼백여 명 이상이 어, 피해를 어, 어, 아니 그 저 전사자는 백삼십육 명 정도 되고요.
예. 예. 음, 예.
부상자까지 합하면 한 천이백칠십오 명이 어, 사망 또는 전사 또는 사망을 했죠.
아.
네.
야, 그럼 그, 그렇게 주로 어떤 임무를 맡았던 겁니까? 당시 이제 태국군에서는.
고지 전투에서 바로 전투에도 참가를 했고요.
음, 네.
수송 임무, 해군 수송 임무를 많이 했고 공군도 수송 임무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때 그, 그 수송 임무를 했었던 게 이제 이번에 공군 참모장의 할아버지께서 또 그런 또 수송 업무도 하셨고, 명문 군인 가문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어, 가장 우리가 인상적이었던 대목은 휴전 협정을 앞두고 고지 전투에 그 당시에 유엔사 측은 이제 휴전이 곧 될 거니까 조금 소극적으로 어, 우리 국군은 이제 고지를 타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그럴 때 태국군이 그 고지 전투에 엄청나게 용감하게 전투를 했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또 우리 동맹들의 또 희생이 있었으니까 또 그때 육이오 때 어, 승리를 예.
아우, 엄청나죠. 그 백삼십육 명의 전사, 이건 뭐 또 부상자 중에 돌아가서 많이 돌아가셨고요.
예.
제가 또 그 부대가 현재도 태국에서 명문 부대로 있습니다.
음. 음.
왕립 육군부대 명부대로 있어서 저 그 부대 가면 또 조형물이 있어요.
음. 음.
부대를 제가 그저 국회의원을 그만두고 그 부대를 한번 찾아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사실 이제 그 명문 가문에서 그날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로 파병 오는 어떤 동남아 국가들 보면은 명문가 또 출신들이 또 많이 왔을 거잖아요. 이런 이 가-, 참모장 가족들처럼. 그 어찌 보면 그런 또 희생을 그 노블리스 오블리주라고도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예.
그때 이제 유엔이 창설되고 첫 번째 유엔 참전국이기 때문에 프랑스도 그렇고 많은 국가의 그 병사, 병사들이 자원으로 많이, volunteer로 많이 오고, 어, 명문가의 자제들이 많이 참가를 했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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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래 기꺼이 또 희생을 한 거기서.
특히 미국이, 예, 미국이 특, 특히 현지 사령관 밴플리트 장군 아들이라든지 아이젠하워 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장군의 아들들이 많이 참가를 했죠.
음, 맞아요. 전사한 사람들도 있죠. 음. 음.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국방부 장관의 아들이 참가를 해서 전사까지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근데 이번에 그 태군 참모장이랑 말씀하시면서 아까 원래 말씀하셨지만 티 오십 얘기도 조금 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어떤 얘기 하셨어요?
티, 티 오십은 태국이 전체적으로 한 열네 대 정도 우리가 수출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했는데 티 오십은 세계 최초의 초음속 훈련기입니다.
예. 네.
아, 동남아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 수출을 했고 경공격기, 경공격기 에프에이로 개조해서 많이 수출했고 저도 이 수출 전선에 상당히 많이 정부 차원에서 여건을 만들기 노력을 했고 그, 그, 그렇게 했는데 이, 어, 티 오십 이번에 또 자기들이 한꺼번에 다 구매한 것이 아니라 보니까 성능이 좋으니까 구매해 가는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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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 이거 또 더 사겠다는 얘기도 했을 것 같은데요.
추가 예, 그 이야기는 뭐 방송을 할 수는 없는데요.
예. <laughs> 그래요? 예.
이 우리가 티 오십뿐만 아니라 전투기 새로 만드는 전투기에도 굉장히 관심이 있고 가성비도 높고 우리가 그, 그 비행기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다 그래요.
예. 예. 음. 음. 아니, 근데 군 참모장도 뭐 조종사니까 혹시 뭐 몰아보진 않았을지.
그리고 예, 어, 물어보고 대화했는 부분이 있는데 앞에 근데 이 방송으로 이야기하기가 그, 저 무기 거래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는 건 적절치 않은데 아무튼 <laughs> 굉장히 관심이 뭘 많은데 참 역설적으로 보면은 육이오 전쟁 때 북한 우리는 사실 어, 해군도 그렇고 큰 그 호위함 같은 게 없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재난안전 일일구에서 단독으로 얘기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제가 차관 때 이미 천, 이천십삼 년에 태국에 우리가 군함을 수출했습니다.
음.
호위함 삼천육백 톤 호위함을 계약을 성사시킨 이게 그 뒤 한 사, 오 년 뒤에 우리가 저 인도했죠.
음. 음.
그때 어제 저 기업 이름을 대면 그렇게 씁니다만 호위함 수출 새로 또 그런 것도 수출하려고 하는데 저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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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공군 참모장한테 오십 년 초에는 참 태국 군대가 갖고 있는 장비가 우리보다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여러 가지 군함들 뭐 비행기 전투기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전투기도 팔려고 하고 있고 군함도 이미 수출하고 있고 잠수함도 수출하고 있으려니까 그 태국이 조금 들으면 좀 어떻게 생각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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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 오십 년 사이 많이 역전된 거죠.
예, 그러네요, 진짜.
방위산업 분야에서 좀 씁쓸하겠죠.
예.
그럼
근데 어쨌든 태국 입장에서 봐도 티 오십 그리고 뭐 함선 이런 것도 한번 운용해보고 만족할 만하니까, 어, 그러니까 다른 무기에도 관심을 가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티 오십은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 티 오십 같은 경우에는 미국은 고등훈련기를 자체 생산을 잘 안 했어요.
예.
우리가 락히드 마틴하고 고등훈련기 교체 주기 한 팔백 대 정도 수출하려고 노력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차관 때 제가 팀장이 돼서 노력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이제 보잉이 늦게 해서 가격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우리 제가 수주에 실패했어요.
네. 음.
우리 카이하고 락히드 마틴이. 근데 그 수주를 했던 회사가 미국 회사가 납품을 못했어요.
예, 예.
새로 지금 납품 가능성 때문에 열심히 지금 우리 정부가 그 미국에 수출하려고 노력하는 진짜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티 오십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예. 예. 음. 음.
전쟁 기념관에 오시면은 티 오십 그 초기 그 실제 모델을, 모델 실제 비행, 티 오십 훈련기를 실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모델. 음. 아, 세계 최초의 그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이 전쟁기념관 실내에 있죠?
한번 오세요. 초음속 훈련기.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예, 실내요.
아, 그럼 또 더운 여름이지만 또 시원하게 또 볼 수 있...
실내에 전시하고 있는데 오면 자랑을 좀 합니다.
<laughs> 예. 아, 아, 그렇습니까?
외국의 귀빈들이 오면은. 예.
아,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한번 가서 보고 싶네요.
한번, 한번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 그러면 이제 태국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좀 북한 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아, 요즘 북한 정말 왜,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걱정 많죠?
참 최근에 뭐 오물 풍선이라든지 또 뭐 여러 지금 이제 군사 도발 비슷한 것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좀 북한 군인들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오는 일들이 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군 당국의 발표를 일단 신뢰해야 됩니다. 군 당국의 발표는, 어, 그, 그렇게 큰 걱정할 사항이 아니다. 이렇게, 저, 하나의 그, 그 철책선하고 서로 지하, 뭐, 어, 지뢰 매설 작업 차 이렇게 일시적으로 넘어와서 일시적으로 가고 무장 정도나 의도 같은 것이 그렇게 얘기해서 군 당국 국민 안심시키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운 상황일수록 정부 당국 군 당국의 발표를 믿어야 되는데 한 가지 군사 전문가 입장에서 조언을 드리면은 북한의 행동을 국민을 안심시키는 건 안심시키는 거고 정말 면밀하게 들여다봐야 돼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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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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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은 이 행동 하나가 늘 계산돼 있어요.
음.
우리가 연평도 어, 저, 저, 천안함 포격됐을 때도 보면은 그전 수없이 연습을 했다가 그 일 차 연평해전에서 자기들이 침몰되었던, 침몰시킨 우리 배를 다시 침몰시켜 올라갔거든요.
음.
그래서 북한이 그 더 큰 도발을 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정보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예. 어.
지금 일부 그 엔케이 뉴스를 통해서 외신과 공유하고 있는 정보에 따르면은 얘들이 자꾸 넘어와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 걸 체크하면서 더 큰 도발 준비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그 정전협정 때 맺었던 그 어떤 분계선, 일부 분계선에 대해서도 조금 연결 도로를 만들고 하는 부분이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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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지금 뭐 화면으로도 나오고 있는데, 예, 지난 그 유월 구일에 북한군 군사분계선 침범 상황을 이제 그림으로 그린 건데 한
그래서 저게 만약에 넘어왔던 선을 중심으로 분계선을 이동시키면은 중대한 도발이 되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 분석하고 있을 겁니다.
음.
정부도 대처하고.
저렇게 한 오십 미터 정도 왔다가 그 또 이삼십 명이 한 소대 정도 규모라고 봐야 되나요? 왔다가 이제 간 건데 저게 약간 음.
예. 그 수상합니다. 수상하고 이 부분은 뭐 안심시, 국민 안심시키려는 어떤 그런 정부 판단도 필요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북한은 항상 지금까지 도발할 때 보면 저리 예비적 행동을 하면은 저 넘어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음. 음.
우리 육군, 해군, 공군, 군 우리가 어떻게 조치하고 하는 게 다 체크되거든요.
네.
조치하는 내용을 보고 그 조치 중에서 약한 고리를 생각해서 거기에 큰 도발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저런 정보 판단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어쨌든 이제 합참에서는 지금까지는 단순 침범으로 예, 이렇게 판단을 하고는 있지만 우리가 이제 걱정이 되는 건 또 뭐 요즘 뉴스 보면 또 방벽을 막 세운다고 하고 그러니까 더 큰 도발로 이어지지 않은 거 아니, 더, 더 큰 도발로 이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이 드는 것 같아요.
몰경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렇습니다. 지금 저런 의도적으로 한 번도 아니고 자꾸 지금 계속해서 비슷한 도발을 계속하는 것은 이렇게 넘어왔을 때, 분계선을 넘어왔을 때 우리 군이 어떻게 대응하는가. 우리는 원칙대로 하고 있죠. 경고 사격에서 쫓아내고 경고사격을 쫓아내고 하는데 이런 반응을 체크한 이후에 더 큰 도발을 할 수도 있고 그 도발이 무엇일까, 거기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또 해야 됩니다.
음. 네. 예, 근데 또 북한의 모든 움직임은 회장님이 짚어주셨지만 다 계획적이라는 거잖아요.
그럼요. 철저히 계획적입니다.
근데 뭐 말로는 뭐 이게 뭐 군사 분계선 표식이 잘 보이지 않았다, 뭐, 뭐 이런 식의 뭐 얘기를 한다는 것 같은데.
그 표식을, 안 보이는 표식을 삼십 미터, 오십 미터 남방으로 해버리면 큰 도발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근데 <laughs> 그래서 그런 뭐 어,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군의 판단을 신뢰하면서 신뢰하면서 군에게도 추가적으로 요구할 것은 더 큰 도발로 이어질 것에 대한 대비를 더 철저히 해달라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뭔가 어떤 의도인지가 이제 궁금한 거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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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요즘 뉴스 보면 최근에 또 지뢰 매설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그 남북 이제 연결도로 일대에서 북한이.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난데없이 지뢰를 매설하니까 지금 지뢰를 전 세계적으로 보면 글로벌 차원에서 지뢰를 많이 확보해서 매설하는 나라가 러시아예요.
예. 예.
우크라이나와의 전선 지역이 지뢰를 많이 매설하는데,
음. 근데 저 하나 궁금한 게 현대전에서 지뢰가 확실히 아직까지도 꽤 위협적입니까?
그럼요. 어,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전황이 좀 교착 국면에 있잖아요.
네.
교착 국면을 완전히 자기 국경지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철책을, 방책을 쌓고 방책산 밑에 또 못 넘어오도록 어, 저, 저 빠른 시간에 못 넘어오도록 지뢰를 매설하는데, 북한이 지금 어, 통일에 대한 메시지를 다 지우고 철책, 방책을 쌓고 지뢰를 매설하는 거, 이것은 결국은 어, 지금 그 북한 김정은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게 뭔가 더 이상 남북한 통일에 대한 어, 생각하지 않고 다른 국가 적으로 생각하겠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음.
그리고 북한의 그 전선 지역에 있는 북한의 군인들이 쉽게 월남할 수 없도록, 쉽게 넘어가거나 탈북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방어적 태세의 그 지뢰 매설로 일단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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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좀 더 우리가 군사적으로 더 깊게 생각하면은 어, 지뢰 매설과 방벽 설치는 큰 도발을 했을 때 우리의 반격, 보복을 막기 위한 방책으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같이 판단하고 걱정해야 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 이번엔 좀 시선을 좀 바깥으로 좀 돌려보려고 하는데, 아직 푸틴이 저희 그 재난안, 재난안전 일일구 방송을 챙겨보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 우리가 방송 많이 했죠?
<laughs> 아, 저희가 이게 북러 협력이 되게 긴밀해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또 이번에 딱 방북을 하는 거 보니까 아, 뭐 심상치가 않은 것 같은데, 이번에 그 푸틴이 북한을 방문했잖아요. 이제 어제죠?
예.
어제 방문을 했는데 이번 방북 어떻게 보십니까? 이 이십사 년 만에 방북이라고 하는데.
어, 김정은 살았을 때 방북을 했죠.
네.
그것이 사실은 북한이 체제를 수립한 이후에 러시아 최고 지도자 처음 방문한 거예요.
네.
북한은 북한을 무시하다 그때 처음 북한이 인정받은 거죠.
음.
근데 이번 다시 방문하고 또 지난해는 또 극동도시에서 김정은을 만나고 이런 부분들이 막 크게 보면 있습니다. 그 러시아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수행하면서 어 지금 국제적으로 고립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이 고립의 탈출구로서 또 북한과의 군사협력 관계를 좀 과시하는 그런 측면이 강하고요.
예.
북한으로서는 천재일우의 기회라 생각하죠. 어, 유엔 제재 때문에 곧 그 공급기능이 마비되고 내구, 내구력이 한계에 도달해서 북한이 체제가 소멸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는데 러시아가 손을 내미니까 러시아와 정치, 경제, 외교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아서 유엔 제재를 풀 수 있다는 생각도 가지고 또 핵 보유국으로 인정도 받고 또 경제적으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이런 판단 때문에 북한과 러시아가 이렇게 가까워지는데 어제 어, 포괄적 전략적 협력 관계의 공동성명을 내놨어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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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물세 개 항의 협력서를 보면은 진짜 포괄 해놨어요. 뭐 온갖 가지를 다 협력하겠다고 해놨어요.
음. 뭐 삼라만상 다 얘기를 했군요.
다 해놨는데 그 육십일 년에 북한과 러시아 구소련이 그 군사동맹조약, 조소, 소조, 어, 군사 우호, 우호조약이죠.
<laughs> 예.
그 동맹조약에 딱 그때는 항이 일곱 개밖에 없어요. 아, 여섯 개 항밖에 없어요. 여섯, 여섯 개 항밖에 없는데 이번엔 스물세 개 항이에요.
네. 어.
스물세 개 항의 합의를 했는데 그 스물세 개 항 중에서 우리 네 번째 항에 보면은 북한이나 러시아가 외부의 침략을 받았을 경우에는 유엔 헌장의 원칙과 각국이 가진 어떤 국내법적 절차를 거쳐서 군사적으로 지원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많이 늘어났네요. 음. 음.
스물세 개 항을 다 들다 보면 이것을 우리가 계속 자동 개입이라고 자꾸 북중국 동맹을 그렇게 해석하는 건 좀 무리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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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내법적 절차와 유엔 헌장에 따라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도와준다.
네.
어, 이 부분은 구십육 년도에는 모두 그 폐기된 거거든요.
예.
폐기된 것이 좀 복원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우리 군사적으로 보면 북한에게 엄청난 힘을 실어준 내용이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이번 방북을 계기로 이제 북한과 러시아가 어떤 포괄적인 전략 동반자로 더 나아갈 그런 가능성이 있겠네요.
아, 지금 나아갈 가능성이 아니고 나아간 거죠.
이미. 예.
나아간 거죠. 나아가면서 교묘하게 러시아 푸틴이 이제 그 북한으로 출발하기 전에 뭐라 했냐면은 한국과도 좋은 관계를 나누고 싶다.
음. 네.
그런 이야기를 했죠. 한국과 늘 대화하고 싶고 한국에 대해서도 우리 정부에 대해서도 어, 협력을 할 수 있고 우크라이나에 직접 무기를 공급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한다.
음. 음. 예. 예.
이런 표현을 했는데 이 말에 우리 현혹되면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이 스탈린도 그렇게 했거든요.
예.
루즈벨트 대통령하고 이 차 세계대전 때 늘 우리는 공산주의를 수출할 생각 눈곱만큼도 없다.
예. 어. 어, 일종의, 예.
이, 이러고 전, 전쟁 끝나고 나니까 동구라파를 완전히 공산화 짓고 한반도 북반부를 공산화 짓겠지 않습니까?
예.
중국까지. 그래서
어, 일종의 기만 전술일 수 있다.
야, 저는 그렇게 보죠.
음.
그래서 북한과의 군사적 어, 협력 관계를 구십육 년 수준으로 끌어당겼는데요.
네.
재미난 부분이 하나 있어요.
뭔가요?
모르겠죠. 그, 그 조, 조문을 끝까지 보면은 조약의 폐기와 관련된 조항이에요.
예. 예. 음.
북한과 중국과의 군사동맹조약에는 마지막 폐기 조항에 양국이 합의하자면 영원히 그 조약이 유지되도록 돼 있어요.
음. 음.
그럼 육십일 년에 러시아와 북한의 조약에 보면은 십 년간 유효하고 그 이후에 오 년마다 유효한데 일 년 전에 서면으로 연장 안 하겠다 연락하면 자동적으로 폐기되도록 돼 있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구십오 년에 그런 조치를 취해서 구십육 년에 폐기된 거예요.
예.
이번에 폐기와 관련된 조항이 또 들어있어요.
어, 이번에는 예, 원래는 이제 계속 영속적으로 갈 수 있는 조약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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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용이, 예. 아니, 그런 이번에 저도 폐기와 관련된 어떤 내용이 있을까를 살펴봤는데 이건 국내 언론에 전혀 누구도 언급하지 않은 내용이에요.
음,
거기 보면은 양측에서 일 년 전에 서면을 제출하면은 폐기하도록 돼 있어요.
예. 어,
그러니까 그 조약의 어떤 내용은 굉장히 전략적 포괄적, 포괄적 전략 협력 관계 컨텐츠는 많이 들었는데 제일 그, 그 유효성이죠.
예. 하나의 좀 단서가 붙었는 거네요. 음. 예.
유효 기간의 문제에서는 우리가 어, 조금 살펴볼 부분이 있다.
음. 음.
예, 아주 경직되게 양국이 합의하면 폐기한다 이런 게 아니고 양측이 통보하면은 폐기한다 때문에
음. 음. 음.
러시아로서는 지금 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음. 러시아가 제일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러시아는 생산 공장 경공업 제품이 없어요.
네.
대한민국이 가장 큰 마켓입니다.
음, 자기네 물건 사줄 나라.
대한민국이 가장 큰 마켓, 또 원유를 수입해 줄 나라이기도 하고 산업국가이기도 해서 우리가 이럴 때 너무 이미 우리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전선이 형성되고 우리가 러시아를 어, 침략국으로 규정하면서 서방과 진영을 같이 했을 때 이미 이런 북한과 러시아 간의 어떤 협력 관계는 먼저 우리 일일구에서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음.
협력 관계가 좀 진행될 거고 그것이 유엔 안보리 제재도 찢어버릴 거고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데 당황해 하지 말고 그 폐기 조항을 보면서 또 러시아와 러시아 지도자 입장에서는 푸틴 그 지도자도 러시아 국가를 위해서 누구하고 친한 것이 유리하냐?
네. 예. 음. 음, 네.
북한하고 친한 게 유리하냐, 대한민국하고 친한 게 유리하냐, 전략협력이.
예.
이런 부분에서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하고 그 냉정한 판단을 유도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일부 언론에서 자꾸 뭘 여기에서 어 미국도 그러고 러시아 북한의 협력 관계에 대해서 지금 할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어요. 우리 정부로서는 냉정하게 결국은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종식되고 나면은 러시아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전략적 협력은 대한민국일 거라는 이런, 이런 전략적 필요, 전략적 가치를 우리가 높여가면서 좀 내공을 쌓아서 때를 기다려야 되지.
음. 음. 예. 예.
지금 당장 푸틴과 김정은이 만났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갈라놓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우리 그러면서 조금 일부분에서는 저 지금 뭐 안타깝죠. 우리가 구십 북방외교의 성과로 얻었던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 동맹조약, 우호조약의 폐기가 복원되는 이 상황에서 한가하게 생각할 수는 없지만 전략적으로 보면은 당장 북한과 중국의 협력관계를 우리가 칼로 두불 자르듯이 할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일때는 칼을 좀 갈면서 그 저 러시아가 북한보다는 우리를 선택하는 것이 러시아 체제에 유리하다는 상황을 만들어가는 것이 그런 준비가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음. 예. 그, 네, 이제 저 선생님 이제 얘기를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그럼 잠깐 뭐 언급은 해주셨습니다만 우리는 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런 좀 상황에서 굉장히 좀 남북 지금 긴장은 좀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좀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와 전쟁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러시아를 침략 국가로 규정하는 모든 조치를 취해왔거든요. 그런 취해왔는데 지금 어 우리가 지금 북한과 주, 북한과 중 러시아 관계가 처음 이런 일이 있은 것이 아니고 육십일 년 동맹을 맺었다가 구십육 년에 동맹이 저 폐기되도록 우리 외교, 외교적인 어떤 성과를 얻은 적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이 상황에서 그 북한과
음.
러시아 간의 동맹이 오래 연속되지 않도록 연결고리를 약하게 하고 또 자동 개입이 조항이 아니에요.
네. 음. 음.
유엔 헌장과 유엔 헌장과 그 양국의 국내법적 절차에 따라서 군사 지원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이런 부분을 잘 판단해서 러시아와의 어떤 전략적인 어떤 대화 이런 부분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굉장히 좀 중요한 기점에 저희가 온 것 같은데 우리 외교 당국이 좀 신경을 써서 이, 이 상황에서 좀 잘 판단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승주 전쟁기념사업회장이었습니다. 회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